아, 긴급 점검. 정말 이미테이션 사-, 샵이 정말 다 닫았는지 다 닫았어요. 지금 전부 다 닫아 있습니다. 뭐 사실 전 몰라요, 여기 뭐가 있는지. 근데 거리에 다 셔터가 내려가 있어요. 진짜 문, 문 닫아 있는 데가 엄청 많네요. 진짜 다 문이 닫혀 있습니다. 지금은 이제 한시장에 도착을 했어요. 근데 여기도 신호등이 있어가지고 빨간불이라. 초한. 와, 하늘은 미쳤다. 무서워요. 칠 뻔했어요. 어, 초록불이 돼서 이제 제 차례로 건너갑니다. 그리고 이제 한시장을 한번 가볼게요. 보통 이 층부터 시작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가지고 저도 와본 적은 없는데, 어, 지금 팔고 있네. 이 시간 이십, 이십삼 일 세 시쯤입니다. 그 간판은 닫고 밖에다가 이제 내놓고 팔고 있네요. 네, 지금 판매를 하고 있네요. 일단 명품까지는 모르겠는데 나이키, 스투시 이런 거는 어, 파는 것 같네. 말본이, 어, 어, 크록스도 지금 팔고 있네요. 팔고 있고 이 시간 지금은 팔고 있어요. 일단 확인됐어요. 현재 판매 중이다. 근데 언제까지 판매할지 모른다. 그리고 한국 분들은 열심히 흥정을 하고 계신다. 아주 좋네요. 그리고 저는 바로 빠져나갑니다.